대구 달성군수가 자기 땅과 건물 주변 일대를 군 예산 백억 원을 들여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일대는 내년부터 달성군 산하 기관도 여럿 이전할 예정입니다. 이해충돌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옵니다. 양관희 기자 취재했습니다.
대구 달성군 화원읍 설화리의 한 터입니다. 김문호 달성군수는 올해 사월부터 이 일대의 자기 땅 약 이천 제곱미터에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에 연면적 이천칠백 제곱미터 규모로 건축주는 김군수 아들 외 일 인입니다. 공교롭게도 김군수 소유 건물이 착공하고 얼마 지나지 않은 지난 팔월, 김군수 건물 바로 맞은편 고등학교 담벼락에 벽천 폭포가 만들어졌습니다. 대구에서 가장 긴 육십사 미터 규모로 경관 조성에 군 예산 육억 칠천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김군수 건물 바로 옆에도 군 예산 팔십육억 원을 들인 공사가 한창입니다. 달성군은 여성문화복지센터 별관을 지하 일 층, 지상 팔 층, 연면적 이천구백 제곱미터 규모로 짓고 있습니다. 이 별관에는 내년 유월쯤 달성문화재단, 복지재단, 자원복지센터, 시설관리공단 사무실 등이 옮겨올 예정입니다.
김문호 군수가 학원에 자기 상가가 있으니까 그 옆에 음, 음. 여기가 번화가가 돼야 되겠죠.
벽천폭포와 여성문화복지센터 별관 공사는 모두 지난해 달성군이 제안한 사업입니다.
김문호 군수의 어떤 그런 소유한 어떤 그런 대지하고 좀 연접한 지역에서 어떤 그런 개발 행위가 이루, 이루어진다는 어떤 그런 측면에서 어, 이해충돌 여지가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 보통 공무원들이 여기에 대해서 담당을 했으면 아마 직무에서 이렇게 배제됐을 정도의 어떤 그런 이해충돌 소지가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달성군의회 의원들은 군 예산이 쓰인 사업 인근에 김군수 땅이 있는 것은 알았지만 사업이 시작되자마자 군수가 임대용 건물을 지을 줄은 예상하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그걸 이제 다 이루고 난 이후에 이제 이 양반이 그게 건물을 세우더라고.
김문호 달성군수는 벽천폭포는 민원에 따라 지었고 여성복지센터 별관 공사도 문제 없다고 답변했습니다.
공간 부족으로 짓는 거고, 그러고 우리가 어, 산하 무슨 기관들이 온데 다 흩어져 있어. 군수 옆에 뭐 땅 들어섰다고 뭐 군수를 위해서 뭐, 뭐 특혜다 해보면 그거는 내가 볼 때는 모르겠다.
음. 음. 음.
판단은 여러분.
김 군수는 지난해 구월 논란이 되고 있는 곳에 있는 자신의 땅 삼십오 퍼센트를 아들에게 증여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양관희입니다.